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목소리 진짜 좋으시네요.
네?
목소리 진짜 좋으시네요.
그렇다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님도 목소리 좋아요.
어머, 대박. 진짜요?
네?
기분이 좋네요. <laughs>
<laughs> 어디, 어디 갈까요?
어, 제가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라서, 음, 하늘정원? 아니다. 여기 가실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배그는 얼마나 하셨어요?
저요?
네네네.
어, 천팔백 시간?
천팔백 시간이요?
네.
고인물이셨네. 어, 제 쪽에 한 마리, 그, 이번님한테도 한 마리.
아, 여기 두 마리요, 여기.
아,
일, 일변피 두 마리.
아, 그래요? 어, 요쪽, 어, 빨리 총총. 나이스. 돈 거 아닐까요?
네?
여기 두 마리 있다는 거 맞아요?
아니요? 어, 없어요, 여기.
아, 아,
아까 그 두 마리, 아까 그 두 마리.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와, 혹시 이번이 경상도 분이세요?
네네네.
어쩐지 말투에서 사투리가 딱 느껴지는 게 경상도 사람 같았어요.
아, 예.
저는 어디 사람 같아요?
강원도? 전라도?
전라도요?
아, 전라도는 아닌데. 전라도는 아닌 것 같아. 강원도? 아, 강원도도 아니야. 강원도인가?
뭐, 이, 사, 경상도요?
경상도? 아, 글쎄, 모르겠어요.
맞아요, 경상도예요.
어디 사세요?
저 경상도 지금 대구요.
아, 대구, 대구. 아, 오케이.
그러면 파이난 쪽으로 가볼까요? 아, 파이난 너무 그거고 그냥 중앙으로 달립시다. 어, 쉬, 앉아봐요, 앉아봐요. 잘했어요. 갑시다. 착하시네요. 아, 아, 알았어요. 아, 죄송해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해요.
아, 기분 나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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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강아지 키우시나 보네요, 집에서.
네? 아, 예, 예. 예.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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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예, 예.
아, 잘 따라오더라고요.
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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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여기서 존버 좀 합시다.
네, 그럽시다, 네.
저는 조- 존버 준비 끝.
그쵸?
네, 저는 존버 준비 끝.
오케이.
대기 중입니다. 갑시다, 갑시다.
싸우네. 사람 있어요, 사람, 사람 있어요. 예.
기절 어디 갔죠?
한 명 기절, 한 명. 아이씨. 다른 팀이네.
안 돼!
와우.
시간이 없죠. 빨리 살려야 돼. 살릴 수 있을까요? 저 자기장 때문에 먼저 들어갈게요. 앞에 돌까지 붙어야 되겠다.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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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피가 없어가지고. 딸피에요, 그거.
어, 저도.
나이스.
아, 저도 피가.
아, 피가 없어가지고, 씨. Nice, nice, nice.
아, 이럴 수가 안 돼요. 어, 엉덩이가 튼실하네요.
<clears throat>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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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합시다. 피 채우고 쟤네 잡읍시다.
어, 네, 네, 오케이.
천천히 해요, 천천히. 쟤네들은 킬. 앞으로 좀만 붙어도 되겠는데?
얘네 어디 있지? 수류탄이 없어요, 제가.
저도요.
어, 연막 뿌, 연막 뿌리고. 연막 뿌리는 곳에 올라올 것 같아요.
백오십, 백오십 앞에 있어요. 앞에. 바위 뒤에.
예. 이쪽에 제 앞에 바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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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오케이!
나이스.
치킨 나이스! 와. 아. 수고하셨습니다.
Run.